이번에 배울 모양은 n 플러스 1번째 항은 분수꼴로 되어 있는데 분모에도 an, 분자에도 an, 그리고 분모에 덧셈 기호가 있어. 자, 문제 보니까 n 플러스 1번째 항은 an, 여기도 an, 그리고 분모에 덧셈이 있지. 요럴 때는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 양변의 역수를 취해 줄 거야. 양변의 역수를 취하면 an 플러스 1분의 1이 되고 우변은 분모 분자 자리 바꿔주면 2an 분의 2 플러스 an이 되지. 그 다음에 얘를 따로따로 요거 따로 요거 따로 쓸 수 있지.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 큰일 나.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서는 가능하지. 그럼 따로따로 적어주면 an 플러스 1분의 1은 요거 약분하면 an분의 1, 요거 약분하면 2분의 1 이렇게 되고 모양 좀 예뻐졌지? 아까보다 훨씬 예뻐졌어. 그럼 이제 눈치챈 사람도 있겠지만 an분의 1 요거의 일반항을 구할 거야. 그러면 얘는 이 수열의 n번째 항이지. 얘는 n 플러스 1번째 항이지. 자, 일단 첫째 항이 뭘까? 자, 이 수열의 첫째 항. 첫째 항은 1 대입하면 a1분의 1. 얼마야? a1이 3이니까 3분의 1. 그리고 관찰을 해보니까 n 플러스 1번째 항은 n번째 항에다가 2분의 1을 더하네? 그렇다면 얘는 등비수열이지. 공비가 아니고 공차가 2분의 1인 거네. 2분의 1씩 더해지는 수열. 그럼 이 수열의 일반항은 등차 수열이니까 뭐지? 등차 수열의 일반항 a 플러스 n-1d지. 까먹으면 안 돼. 첫째 항이 3분의 1이고 플러스 n-1 곱하기 공차가 2분의 1이고 그러면 2분의 1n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2분의 1n 얘가 6분의 2 빼기 6분의 3 마이너스 6분의 1 괜히 이렇게 했나? 아니야, 잘했어. 그러면 이거 통분하면 an분의 1은 통분하면 6분의 3n-1 이렇게 됐지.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an이야. 아직 an분의 1을 구했어. 그럼 an은 다시 뒤집어주면 되겠네. 다시 뒤집어주면 3n-1분의 6. 여기다가 양변의 역수를 취해준 거야. 자, an 드디어 나왔다. 그러면 6항을, 제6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6을 대입해서 17분의 6.